매일 한 문제로 천재성이 폭발하는 최고의 수학 퍼즐북 수학 문제 좀 풀어봤니?가 출간되었습니다. 수학 문제 좀 풀어봤니는 영국의 최정상 수학 경시대회의 레전드 문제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오늘 퀴즈코리아에서도 우리들만의 수학 경시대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암산만으로도 풀이가 가능한 수학 문제들을 뽑아서 예선, 본선, 준결승, 결승까지 각 두 문제씩 출제합니다. 마지막 시청자 퀴즈 이벤트를 댓글로 참여해주시면 최고의 수학 퍼즐북 수학 문제 좀 풀어봤니? 책을 열다섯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선 문제 나갑니다. 가로등 네 개가 직선으로 줄지어 있습니다. 각 가로등 사이의 거리는 이십오 미터입니다. 첫 번째 가로등에서 마지막 가로등까지의 거리는 얼마일까요? 가로등이 네 개 있으므로 간격은 모두 세 개가 됩니다. 따라서 거리는 삼 곱하기 이십오 미터이므로 정답은 칠십오 미터입니다. 운송회사의 트럭은 한 대당 최대 십이 톤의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어떤 업체가 오 톤 무게인 화물상자 스물네 개를 배송해야 합니다. 이를 동시에 운송하려면 트럭이 모두 몇 대 필요할까요? 트럭은 십이 톤의 짐을 실을 수 있지만 오 톤 무게인 화물상자는 두 개만 실을 수 있으므로 필요한 트럭은 열두 대입니다. 본선 문제 나갑니다. 거북이 철수는 엄마보다 두 배 빠르게 달립니다. 엄마는 아기 거북이 영희보다 다섯 배 빠르게 달립니다. 이들이 모두 같은 선에 서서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철수가 백 미터를 달렸을 때 엄마와 영희 사이의 거리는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요? 철수가 백 미터를 달렸을 때 엄마는 오십 미터를 달렸고 영희는 십 미터를 달렸습니다. 따라서 엄마와 영희 사이의 거리는 사십 미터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한 개의 정사각형을 다섯 개의 서로 같은 직사각형으로 나눈 모습입니다. 각 직사각형의 둘레는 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정사각형의 둘레는 얼마일까요?
직사각형의 세로를 엑스 센티미터라고 가정합니다. 그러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오 엑스 센티미터입니다. 직사각형 하나의 가로 역시 오 엑스 센티미터이고 직사각형의 둘레는 십이 엑스 센티미터입니다. 직사각형의 둘레가 사십팔이므로 따라서 십이 엑스는 사십팔, 즉 엑스는 사입니다. 정사각형의 둘레는 이십 엑스 센티미터이므로 정답은 팔십 센티미터입니다. 준결승 문제 나갑니다. 영희는 외할머니 댁을 방문했습니다. 영희는 그곳에 있는 시간 동안 반은 놀고 삼분의 일은 자고 남은 삼십오 분은 먹는 데 보냈습니다. 영희가 외할머니 댁에 있었던 시간은 총 몇 시간 몇 분일까요? 영희가 놀았던 절반은 이분의 일, 자는 시간 삼분의 일을 더하면 전체 육분의 오가 됩니다. 결국 남은 시간 육분의 일이 먹었던 시간 삼십오 분입니다. 결국 영희가 외할머니 댁에 있던 시간은 육 곱하기 삼십오, 이백십 분, 즉 세 시간 삼십 분입니다. 다음 그림에 표시된 덧셈식에서 같은 도형은 같은 숫자를, 서로 다른 도형은 서로 다른 숫자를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정사각형은 어떤 숫자를 나타낼까요? 네모 한 자릿수 두 개와 동그라미 두 자릿수 한 개를 더해 얻을 수 있는 최대값은 구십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는 백십칠입니다. 따라서 세모는 일을 나타내며 세수의 합은 백십일입니다. 이 합이 나오려면 동그라미는 무조건 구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두 네모의 합은 백십일 빼기 구십구는 십이입니다. 그러므로 정답 네모의 숫자는 육입니다. 결승 문제 나갑니다. 이천이십육 년 철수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영희는 이틀 전에 십삼 세였지만 그녀의 열여섯 번째 생일은 내년입니다. 그렇다면 영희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철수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 일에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틀 전인 십이월 삼십 일에는 영희가 아직 십삼 세였고 열네 번째 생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이 됩니다. 따라서 영희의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일은 열다섯 번째 생일이 되며 영희의 열여섯 번째 생일은 내년 십이월 삼십일 일이 됩니다. 두 번째 결승 문제는 시청자 퀴즈입니다. 영국의 최정상 수학 경시대회에 레전드 문제들을 모아놓은 최고의 수학 퍼즐북의 책 이름은 무엇일까요? 댓글에 책 제목을 적으신 구독자분들 중에 열다섯 분을 추첨하여 최고의 수학 퍼즐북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육 일 목요일 날 정답을 맞히신 구독자 열다섯 분을 추첨하여 커뮤니티와 영상 고정 댓글에 발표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우리들만의 수학경시대회 재미있으셨나요? 오늘도 퀴즈코리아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